여러분은 알렉상드로 뒤마의 장편소설 몬테크리스토의 백작의 이야기를 알고 계시나요? 이 소설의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주인공인 에드몽 당테스는 무역상사에 잘나가는 젊은 항해사였습니다. 곧 선장으로의 승진과 사랑하는 약혼녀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하려던 시기에 악당들의 음모로 무고한 죄를 뒤집어쓰고 십사 년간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감옥에서 파리아 신부라는 높은 식견과 교양을 갖춘 인물을 만나면서 희망을 품기 시작하는데요. 에드몽은 신부로부터 각종 학문과 귀족으로서의 소양을 배우고 르네상스 시기에 이탈리아 추기경이 보물을 숨겨둔 장소에 대한 정보까지 듣게 됩니다. 그리고 신부가 숨을 거둘 때 그의 시신을 담은 주머니에 몸을 숨겨 탈출에 성공합니다. 이후 신부가 알려준 보물을 찾은 에드몽은 작위를 사서 몬테크리스토 백작이라는 가명으로 파리 사교계에 등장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망친 원수들에 대한 복수에 나선다는 것이 이 소설의 줄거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가 이 소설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백 년 전 일본에서 벌어진 사건, 일본판 몬테크리스토 백작이라고 불린 한 남자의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나고야 고등법원에서는 일본 사법부 사상 전무후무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판결을 받은 고령의 노인은 두 손을 번쩍 치켜 올리며 만세를 외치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도 감격에 겨워 함께 만세를 외치며 이 노인을 축하해주고 있었죠. 그리고 재판관들은 피고인이었던 이 노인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의 이름은 요시다 이시마츠. 그는 이십일 년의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무려 오십 년 동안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며 국가를 상대로 싸워왔던 남자였습니다. 대체 그에게 지난 오십 년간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 사건은 천구백십삼 년 일본의 나고야에서 발생합니다. 당시에 비단 소매상으로 일하던 서른한 살의 남성이 두 괴한에게 살해당하고 일엔 이십 전을 빼앗긴 사건이 발생한 것이죠. 다행히 범인은 다음날 경찰에 의해 검거되었고요. 사건은 그렇게 마무리되는 듯 했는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잡힌 이 범인들이 자신들의 형량을 가볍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 사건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서른네 살의 요시다 이시마츠를 주범으로 끌어들이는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당시에 일본 경찰은 자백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자백 편중주의 성향이 강했기 때문에 범인들의 거짓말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 점은 일본 사법계의 고질적인 병폐이며 현재까지도 자백 의존율이 지나치게 높다는 점은 문제로 지적되고 있다고 해요. 최근엔 그나마 나아진 편이지만 불과 팔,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적당한 사람이 있으면 자백할 때까지 심신을 피폐하게 만들어 거짓 자백을 받아내는 일도 있었습니다. 범인들의 허위 자백을 믿은 경찰은 곧장 요시다를 잡아들였습니다. 경찰은 영문도 모르고 잡혀온 요시다에게 고문을 가하며 하지도 않은 범행을 자백할 것을 강요했는데요. 끔찍한 고문 속에서도 요시다는 결코 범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진범 두 명의 허위 자백만을 근거로 요시다를 주범, 진범 두 명을 종범으로 기소하고 맙니다. 요시다가 모든 범행을 주도한 사람이며 진범 두 명은 그런 요시다를 도왔을 뿐이었다는 거죠. 그렇게 진행된 일 심에서 종범으로 처리된 진범 두 명에게는 무기징역이 선고되었고요. 요시다에게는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이어진 항소심과 상고심에서 한 단계 낮은 무기징역이 확정된 요시다는 억울한 옥살이와 기나긴 싸움을 시작했어요. 요시다는 천구백십팔 년 옥중에서 자신의 알리바이 성립을 주장하며 두 번의 재심을 청구합니다. 하지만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그런 그를 못마땅하게 여긴 형무소에서 온갖 고문과 폭행을 가했지만 그는 저항을 멈추지 않았죠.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든 형무소 측은 죄질이 매우 나쁜 죄수들만 모여있다는 것으로 유명한 아바리시 형무소로 요시다를 이감시켜버립니다. 그 악명 높은 형무소에서도 요시다의 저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거세졌죠. 이에 넌더리가 난 아바리시 형무소도 그를 또 다른 곳 아키타 형무소로 이감해버립니다. 그런데 계속된 불운에 좌절하던 요시다에게 이곳 아키타 형무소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소설 속 에드몽이 감옥에서 파리아 신부를 만났듯이 요시다에게도 한 사람이 구원의 손길을 내민 것이었습니다. 요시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민 사람은 아키타 형무소의 형무소장이었습니다. 이 형무소장은 요시다가 이전에 있었던 형무소에서부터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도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하며 저항한 것을 의미 있게 여겼습니다. 이에 의구심을 품은 그는 자체적으로 사건을 재조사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 요시다가 사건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요시다를 위해 가석방 조치를 밟아주게 되죠.
당시로서는 죄를 인정하지 않는 수감자에게 가석방 절차를 밟아주는 것은 전례가 없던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형무소장은 요시다에게 가석방 후 다시 재심을 청구할 것을 권하면서 앞날의 행운을 빌어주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아키타 형무소장의 도움으로 마침내 이십여 년의 수감 생활 끝에 가석방이 된 요시다는 지난 세월의 억울함을 풀기 위한 준비에 들어갑니다. 그가 원한 것은 물리적인 복수가 아닌 법원의 무죄 판결 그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에게 누명을 씌웠던 두 명의 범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대법원을 출입하던 신문기자의 도움으로 이 두 사람이 오 년 전인 천구백삼십 년에 먼저 가석방이 된 뒤에 사이타마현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죠. 이후에 그들을 찾아가 자신에게 누명을 씌운 사실을 인정하라고 강하게 요구합니다. 해가 넘어가도록 이어진 끈질긴 요구 끝에 그는 범인들이 요시다에게 누명을 씌웠음을 인정하는 사과문을 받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일련의 과정을 지켜본 대법원 출신 신문기자는 자신의 무죄 인정을 위해 끈질기게 노력하는 요시다를 보면서 마치 암굴왕의 몬테크리스토 백작 같다면서 자신의 신문기사에 현대의 암굴왕으로 요시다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진범의 사과문을 바탕으로 진행된 세 번째 재심 청구. 이번에는 정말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이번에도 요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매우 보수적이고 고집이 강한 일본 사법부가 기회조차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 피난을 가는 와중에도 요시다는 계속해서 싸움을 이어나갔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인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요시다는 다시 언론과 변호사들에게 자신의 무죄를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천구백오십팔 년에 네 번째 재심 청구마저 기각이 되면서 그는 최후의 수단으로 직접 법무성에 찾아가 장관과의 면담까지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마저 문전박대 당하고 말았죠. 그렇게 희망의 불씨가 꺼져갈 무렵 요시다에게 다시금 도움의 손길이 다가오는데요. 요시다를 대응했던 법무성 직원이 그의 주장이 일관되고 신용할 수 있다고 판단해 일본 변호사협회의 인권옹호부 사무실로 그를 안내한 것입니다. 일본 변호사협회가 관련 자료를 검토하고 요시다를 돕기로 결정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여론의 관심도 높아졌죠. 진범들을 추적할 때 도움을 줬었던 기자도 이 사건에 대해 증언을 하면서 관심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여론이 움직이자 일본 국회에서도 이 사건에 주목하기 시작했죠.
천구백육십 년 여론의 관심 속에 진행된 다섯 번째 재심 청구에서 나고야 고등법원 제사 부 재판관들이 이를 받아들였고요. 마침내 결실을 맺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검찰 측에서 즉시 반발하며 나섰습니다. 검찰은 당시의 현행 형사소송법을 근거로 요시다의 재심 청구는 부당하다는 이의를 제기했고요. 나고야 고등법원 제오 부 재판관들이 이를 받아들이면서 재심 청구가 또다시 기각되어 버린 것이죠. 이쯤 되면 정말 포기할 법도 하지만 요시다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특별상고를 신청했고요. 재심 청구는 일본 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요시다의 마지막 기회였던 셈이죠. 천구백육십이 년 일본 대법원은 검찰의 이의 신청은 부적법하다는 의견과 함께 나고야 고등법원의 결정을 파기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나고야 고등법원으로 되돌려 보내면서 마침내 요시다의 재심이 이뤄지게 됩니다. 다음 해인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나고야 고등법원 제사 부 재판관들은 요시다의 알리바이가 성립함을 인정하면서 요시다에게 무죄를 선고한다고 판결합니다. 오십 년 동안 이어진 끈질긴 투쟁이 마침내 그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판결문의 마지막에서는 요시다에 대한 재판부의 사과가 이루어졌습니다. 인도적 관점에서 법원이 사과를 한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판결문에서는 요시다를 피고인이 아닌 요시다 옹이라고 칭하면서 반세기에 걸쳐 모든 박해를 견디고 자신의 결백을 외쳐온 숭고한 태도, 백절불굴의 놀랍고도 뛰어난 정신력과 생명력에 대해 심심한 경의를 표하며 노인의 여생에 행복이 계속되시기를 기원하는 바이다 라고 끝맺었습니다. 재판관들은 반세기에 걸쳐 무죄를 호소한 피고인을 가히 이 시대의 에드몽 당테스라 부를 만하다고 언급했고요. 직접 요시다에게 고개를 숙여 사과를 전했습니다. 선배 판사들이 무고한 요시다에게 오판을 내린 것을 사죄하는 의미였죠. 정부는 요시다가 부당하게 구금되어 있던 이십일 년 칠 개월 칠 일의 수감기간에 대해 일 일당 사백 엔씩 쳐서 도합 삼백십오만 오천육백 엔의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이 돈을 현재 가치로 따지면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인데요. 이십 년이 넘는 억울한 옥살이에 대한 보상치고는 너무나 적은 금액으로 보입니다. 물론 당시 기준으로 하루 사백 엔이라면 적지 않은 돈이었겠지만 오십 년 동안 오른 물가는 전혀 고려되지 않은 금액이었죠.
마침내 기나긴 투쟁의 여정을 마무리한 요시다였지만 삼십 대 청년이었던 그는 어느새 여든네 살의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긴 시간 집념 하나로 버티며 살았던 그는 무죄 판결을 받은 이후 기력이 갑자기 쇠약해져 갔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판결을 받은 지 불과 구 개월이 지난 같은 해 십이월 일일, 그는 노환과 폐렴으로 인해 한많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현재 토치기현에 있는 그의 무덤에는 인권의 신, 여기에 잠들다 라고 새겨진 묘비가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인생의 반 이상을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쏟아부었던 요시다 이시마츠. 그의 인생의 대부분은 분명 억울하고 허무했으며 끝없는 고난과 상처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걸어간 오십 년의 긴 시간은 분명 이후의 시대를 살아갈 누군가에게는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닌 희망의 본보기가 되었을 것이라 생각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